저희는 극동아시아 타이거즈입니다. 오늘 될 라인업들이 멋있잖아요. 저는 민영이 샷하고 스모킹 목수 좋아하고요. 그리고
말하세요.
카크래셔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이런 말 드리면 좀 그런데 제가 중학교 때 쌈지에서 그렇게 멋있게 봤던 형님들이 이렇게 오늘 같이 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진짜 진짜 락페 저만의 락스타였거든요. 그리고 방장님 오늘 보고 인사도 못 드리고 그냥 오오오 이러다가 공연을 시작하게 됐네요. 오, 그래서 심지어 격영하고 막 인사를 해가지고 오오 막 이러다가 눈치 없이 인사도 안 시키죠. 공격 두고 보시죠. 저희 바로
인사하세요.
너무나 너무나 영광입니다. 지금 눈이 부셔가지고 앞이 보이지 않아요. <laughs> 끝나고 아주 조촐하게 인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.